진짜 무속은 뭐 선택을 받은 자가 할 수 있는 이 무속의 길이고, 뭐 랑종이라는 영화는 잘 만들어졌다고는 하대요.
네.
뭐 내 우리가 하는 거, 우리가 하는 것이 무슨 낭종이지 뭐.
그, 그 말씀은 네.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음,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일월광명 예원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유튜브 채널에 이런 영상으로 오랜만에 이제 찾아뵙는 거죠.
네. 아, 저요?
네.
네, 그렇죠.
이런 영상으로 오랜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자, 처음 하는 컨텐츠인 만큼 되게 굉장히 자극적인 컨텐츠를 준비해 왔어요.
네네네. 자극적인 거요?
<laughs> 혹시 영화 랑종
아, 랑종 얘기 많이 들었어요.
혹시 보셨나요?
아, 보지는 않았어요. 그게 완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고 또 싫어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싫어하는 호러 쪽이라 호기심이 있으신 분들은 랑종을 많이 좋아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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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이제 두 분의 무당이 나옵니다.
네네네.
두 분의 무당, 무당이 나오는데, 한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완전 계란이나 뭐 쌀 이런 등등의 물건을 받으면서 점사를 봐주시고, 한 분은 이제 좀 금품을 이제 받아, 받아서 도와주신 분 두 분이 계세요.
네네. 네네네. 어우, 지금 현실, 현실도 그래요. 우리나라도.
그렇죠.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무속은 뭐 선택을 받은 자가 할 수 있는 이 무속의 길이고, 이 랑종도 마찬가지예요. 랑종에서도 보면 행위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지금 그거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은 비방, 행위 예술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맞아요. 네. 네.
랑종에서도 보면 뭐 한 일 가족이 누가 신을 안 받아서 대대 이렇게 가족 수로 이렇게 다 신줄이 내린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것도 틀린 말은 아니에요. 틀린 말은 아니지만 어 진짜 기 신의 문을 열어줄 사람이 누군가를 잘 알아야 되고, 진짜 이, 이 분이 어떤 분이 진짜 원신이 진짜 차고 들어왔는지를 제대로 찾아줘야 되는 게 이 무속의 무당들이 해야 될 일이거든요.
네.
진짜 이 사람이 신을 받아야 될 사람이면 테스트를 해보면 알거든요. 테스트는 굳이 굿당에 가서 테스트 안 해도 돼요. 근데 뭐 무당들이 보면 신 테스트를 한다고 뭐 굿을 하고 뭐를 한다고 해서 테스트를 하는데, 그 자리에서 테스트를 할 수가 있어요. 이 사람이 진짜 신이 있다면은. 신은 한 사람한테밖에 안 차고 들어와요. 어, 그건 다 나머지는 허주야.
음.
잡신들. 원지고 환지고 안고 가신 조상들.
네.
그러니까 무당집에 가면 너는 신 받아야 돼 무조건.
음. 네.
왜? 그 사람들을 돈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음.
어, 사람으로 보고 어, 진실되게 보면은 이 사람이 신이 안, 안 하고 가도 충분하거든요. 영화는 영화일 뿐이니까 영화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는 것이고, 신줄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단지 거기서 어느 쪽으로 풀어먹고 사는가가 중요한 거고 어느 쪽으로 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만, 뭐 랑종이라는 영화는 잘 만들어졌다고는 하대요.
네. 네. 네.
뭐 내 우리가 하는 거, 우리가 하는 것이 무슨 랑종이지 뭐. 죽은 조상들 갖다 모셔다 놓고 불러다 놓고 굿하는 게.
그쵸. 이게 결국 마지막에는 무속인이 직접 내가 시, 신이 있는지를 모르겠다 하고 죽어버려요.
음. 음. 저, 아니, 저도 그럴 때 있어요.
음.
저도 아, 진짜 신이 있나 이럴 때가 있어요.
네. 음.
근데 신은 그 뒤에서 한 방에 알려줘요. 진짜 의심을 하잖아요.
네.
바로 돌았으면은 뭔가를 느끼게 만들어놔요.
네.
아, 아 신은 있다.
음. 음.
어, 신도 있고 귀신도 있고 어, 있다라는 걸 알고, 어, 뭐 예를 들면은 뭐 나 같은 경우로 하도 이제 손님 없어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막 그러니까 그러면은 재수굿이라도 한번 할래?
네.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콧방귀도 안 끼고 그냥 나는 신당에서 나와버렸어요.
네.
진짜 엉덩이 붙이자마자 손님한테 전화가 온 거야. 지금 갈게요 이러는 거야. 딱 걔가 신발 벗고 들어오는데 걔가 뭘 원하고 뭘 어딜 갔다 왔고 뭘 어떻게 했는지를 눈에 다 보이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어르신은 계세요. 틀림없이 계시지만 기독교를 다니시든 절을 다니시든 뭐 무당집을 다니시든 너무 맹신은 되지 말라고 해요.
음.
뭐를 의지를 하고 기대지를 말라, 말라고 해요.
음.
바라는 게 있고 듣고 싶은 얘기가 있으면 그 얘기를 듣고 그, 그 바라는 게 이루어졌으면 거기까지야. 왜? 우리는 다른 중생을 또 구, 구제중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일반인들이 알려고 한도 빠져들면 한도 끝도 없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거는 적당한 게 좋은 거야.
음. 음.
종교는 적당히 믿고 예수님을 믿고 부처님을 믿고 뭐 성모 마리아를 믿고 자기가 노력해서 노력한 만큼의 대가가 돌아오는 거고 자기가 한 만큼의 그 성과가 이루어지는 것이고 하는 것이지, 어, 요새는 일반인들이 더 똑똑해요.
네. 네. 음.
음, 더 똑똑합니다. 유튜브가 나와가지고 아주 와서 무당들 간보고 가는데 아주 대단해요.
여기까지 그, 그 말씀은 네.
음.
안 해주셔도 되는데.
음, 괜찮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